메가공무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메가공무원 국어 이윤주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시작하는 그대들에게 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칠월 개강 시즌이죠. 이제 여러분이 새로 아, 공무원 시험에 도전해야 되겠다라는 큰 꿈을 안고 시작을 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공무원 시험에 도전을 위한 긴 여정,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을 수도 있는데 이 여정에 도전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앞으로 해야 할 행동과 하지 말아야 할 행동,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오늘 짧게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하지 말아야 할 것 먼저 좀 얘기를 드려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여러분에게 제일 중요한 건 지금 공부예요. 그쵸? 공부를 하기 위해서 모였어요. 그래서 나의 공부 시간을 방해하는 행동 하지 않기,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우리가 너무 습관적으로 휴대폰을 많이 봐요. 그럼 이거는 공부의 흐름을 방해할 뿐만이 아니라 계속 무언가의 짧은 영상에 여러분이 중독이 되면 공부를 할 때 수업 중간에 이 수업의 긴 흐름을 따라갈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쉬는 시간에 휴대폰 사용하지 않기. 두 번째, 단기간에 합격할 거라는 믿음으로 친구들에게 자주 연락하지 않기. 자, 우리가 너무 힘들다 보면 어딘가에 의지하고 싶고 속을 터놓고 싶고 하죠. 그래서 친구들에게 막 연락해요. 오늘 너무 힘들었어. 이렇게 투정도 부리고, 어쩌다가 한 번씩은 괜찮지만 이게 습관적으로 매 시간 톡을 하거나 매일 전화를 오래 하거나 이러면 결국 공부하는 시간을 뺏겨요. 세 번째, 공부할 수 있는데 공부 피하지 않기. 자, 이 말은 뭐냐면 시간 낭비를 최대한 줄이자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밥만 먹지 말고 먹으면서 단어를 외우거나 차를 타고 이동하거나 그런 시간에 복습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자. 그리고 감정에 지나치게 휘둘리지 않기. 수험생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마음이 지금 힘들잖아요. 왜 저 친구는 나보다 훨씬 잘하지? 열등감에 휘둘릴 수도 있고, 나는 아직도 수험생이야? 뭔가 부끄럽기도 하고, 우리 수험생들은 호수처럼 감정이 잔잔해도 공부가 될까 말까 한데 감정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면 공부가 잘 되지 않겠죠. 그런데 이런 감정들에 휘둘리지 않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단기간만 우리 한번 참아보죠. 그래서 감정에 지나치게 휘둘리거나 친구와 자주 연락하고 싶은 거나 이런 것들을 조금만 참아주세요. 그러면 집중하는 시간이 그만큼 많이 확보될 거고 원하는 시험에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이것만은 꼭 하자. 스스로 다짐하며 지키기인데, 첫 번째는 취침 시간, 기상 시간을 철저하게 지키자. 그래서 조금 더 일찍 일어나고 조금 더 공부하면 남들보다 많이 할 수 있다.
우리 합격생 중에는 이런 합격생이 있어요. 자습실에서 제일 늦게 가는 학생보다 오 분 더 늦게 간다, 이렇게 정했대요. 매일 늦게 가는 학생을 보고 뒤통수를 보고 공부를 하고 그 학생이 나갔을 때 남아서 오 분 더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내가 제일 열심히 한 학생이 될 수 있잖아요. 두 번째, 그날 계획은 반드시 그날 마무리하자. 이때 제일 중요한 게 계획을 세우는 건데, 그럼 보통 수험생이 계획을 짜라고 하면 너무 지킬 수 없는 계획을 세워서 지키지 못하는 것보다 지킬 수 있는 만큼만 설정해서 지키고 그것에 대한 성취감을 느끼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반드시 시기와 수준을 고려하여 수시로 변경도 하고 조절하면서 마무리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세 번째, 사소한 습관이라도 그동안 지켜온 것을 꾸준히 지켜라. 우리가 처음은 지킬 수 있다라고 하지만 꾸준하게 지키는 게 이게 쉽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알람 울리면 바로 일어난다던가, 공부 잘 된다고 또 지나치게 초과한다던가, 시간이 남을 경우 빈틈없이 다른 계획을 추가해서 하루를 보낸다던가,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지켜가는 게 중요해요. 자, 오늘 제가 시작하는 그대들에게 하지 말아야 할 것 네 가지와 반드시 지켜야 할 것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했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여러분, 이것들을 우리 한번 하지 말고 해야 할 것은 하면서 단기간에 합격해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의 꿈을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 힘내세요.